에스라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아멘. 네, 오늘은 내려놓을 때 얻어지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좋은 조건을 내려놓은 그 믿음의 인물들이 나옵니다. 이 중 대표적인 사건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이죠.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란을 떠나면서 이때 조카 롯을 함께 데리고 떠나게 됩니다. 세월이 지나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가정이 함께 목축을 하면서 우물의 물이 점점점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많은 다툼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때 아브라함이 제안을 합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롯은 사양하지 않고 목축하기에 좋은 조건인 넓은 초장과 풍부한 물이 있는 요단 지역을 선택합니다. 자연히 아브라함은 그 반대편인 산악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세상적인 모든 조건에서는 단연코 롯이 좋은 쪽을 선택했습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은 목축하기에는 결코 좋은 조건이 아닌 산악 지역을 택하게 되죠. 그러나 그 결말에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은 쪽을 선택한 롯은 파산과 도망자가 되는 결과를 가져왔고, 좋지 않은 환경이지만 좋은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복을 받게 됩니다. 비록 그의 선택으로 산악 지역에서 그의 목축업은 힘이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좋은 환경과 조건을 내려놓은 아브라함은 결국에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좋은 조건들이 선택의 기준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좋은 조건을 선택하는 것이 다 옳은 일이다 말할 수 없습니다. 좋은 조건을 내려놓을 때 얻어지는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내려놓을 때 얻어지는 것에 대해 살펴보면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삶을 선택하며 나아가야 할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고서 본격적으로 공사를 시작하려고 한다는 그 소식이 이제 온 지역에 퍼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소식이 퍼지면서 일어난 사건을 다루면서 성전 재건의 방해가 시작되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다는 소식을 들은 이 대적들이 자신들도 성전 재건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삼 절은 그 요청을 단호히 거절하는 내용이고요. 사 절과 오 절은 이 선택에 대한 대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세 부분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려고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족장들이 모인 곳에 유다와 베냐민의 그 대적들이 찾아와서 우리도 함께 성전을 짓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여기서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첫 번째, 귀환 공동체의 삶의 터전이 과거 유다와 베냐민 족속이 할당받은 기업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 귀환 공동체의 대부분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유다와 베냐민의 이 대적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대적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가리킵니다. 어, 이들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이후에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북이스라엘의 이주 정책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생겨난 사람들입니다. 앗수르의 왕 에살핫돈이 다스렸던 이 시기는 앗수르의 땅이 가장 넓었던 지역입니다. 이 에살핫돈의 아버지가 산헤립입니다. 여러분 산헤립 많이 들어보셨죠? 산헤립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남유다를 정복하려고 시도한 왕입니다. 이 장, 이 내용이 열왕기하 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이때 남유다가, 남유다의 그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그 밤에 앗수르 진영에 있는 십팔만 오천 명을 여호와의 사자가 치게 되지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모두가 송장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로 산헤립은 니느웨로 도망가게 되고 그때 도망가면서 아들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해서 왕이 된 것이죠. 에살핫돈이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포로들을 앗수르와 메대 등지로 옮기고 또 바벨론과 여타 지역의 포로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옮겨서 서로 섞여 살게 할 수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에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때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이고 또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때가 기원전 오백삼십칠 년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을 지내고 오백삼십육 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이제 성전의 기초를 놓게 되었지요. 그러니까 칠백이십이 년부터 오백삼십육 년까지 약 백팔십육 년 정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온 이 땅에는 이주 정책으로 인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서로 섞여서 살고 있는 사마리아, 사마리아인들의 땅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찾아와서 제안하는 것이에요. 제안하기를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그리고 오래전부터 우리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건축하는 일이죠. 여러분, 건축을 할 때 혼자 하는 게 좋을까요? 함께 여럿이 힘을 내서 하는 게 좋을까요? 이 질문 자체가 사실 우스울 정도로 여럿이 함께 하는 것이 당연히 좋은 일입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이스라엘과 똑같이 하나님을 찾고 오래전부터 그렇게 예배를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행동이 상당히 적극적이었음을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 절 서두에 나오는 듣고라는 그 원어적인 의미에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듣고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소리를 수동적으로 듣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귀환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동태를 면밀히 파악해서 여호와의 전 기초공사의 정황을 듣고 해결책을 적극적으로 모색했음을 암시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또 이 절에 나와라는 동사 역시 적극적인 표현을 의미하는데요. 그들이 지체 없이 나왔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적극적이고 친근하게 다가와서 함께 성전 짓기를 원한 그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심지어 일 절에서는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대적이라 표현했는데, 대적들이 적극적이고 친근하게 다가와 이러한 제안을 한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의 정체를 우리가 안다면 그 이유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이 사마리아인들의 정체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갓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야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자, 사마리아로 이주해온 이 사람들은 바벨론, 굿, 하맛 등 각자의 그 지역에서 섬기던 숙곳 브놋, 네르갈, 아시마 등과 같이 우리가 전혀 들어보지 못한 이 우상들을 만들어서 섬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스발와임 사람들은 자신의 자녀들을 불살라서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을 이라는 그 신에게 바치기까지 하였는데 이들이 모두 다 사마리아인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사마리아인들의 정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도 함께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사마리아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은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섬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역신으로 생각하고 다른 우상들과 동일한 선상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다신론을 믿고 있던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귀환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는 말을 듣고서 여러 신들 중 하나의 신을 위한 제단이다라고 생각해서 이러한 제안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요청에 대해서 어떠한 결정을 내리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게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자, 오늘 본문이 되는 일 절과 오 절에서는 고레스의 시대부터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있었던 사마리아인들의 방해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또 육 절부터 이십삼 절은 바사 왕 사 대, 오 대 왕들의, 왕들까지 사마리아인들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 방해를 에 대한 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방해가 무려 십육 년 동안 앞으로 이제 지속될 것입니다. 그 출발이 될 수 있는 선택의 기로가 방금 여러분들이 읽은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나름대로의 논리를 내세우면서 성전 재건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이들의 요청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이러한 단호함은 강한 부정을 나타내는 로라는 그 문장의 서두에 내세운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포로 귀환 이스라엘 공동체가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처럼 단호하게 성전 재건에서 제외시킨 이 첫 번째 이유는 앞서 여러분께 설명드렸듯이 그들의 혼합주의적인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앗수르의 이주 정책에서 제외되어 남아있던 이 사람들과 우상을 섬기던 이주자들의 통혼으로 형성된 민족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혈통상으로 혼혈이었을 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이방 우상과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 혼합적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순수하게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신앙을 회복하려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 제안을 당연히 거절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여럿이 함께하면 쉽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 쉬운 길을 내려놓게 됩니다. 혼합된 신앙에는 여러분 진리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도 이것을 다른 복음이라고 불렀습니다. 복음에 율법을 더하여서 만들어진 것을 가리킵니다. 세계의 추세를 보면 지금 종교다원주의와 동성애와 같이 복음에 무언가를 더하려고 하는 일들이 자꾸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철저하고 단호하게 거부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그 뜻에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고 있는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 타협할 수 없고 또한 희석될 수도 없은, 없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자손들이 단호하게 거절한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의 목적이 그릇된 것이었음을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과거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성전 재건에 동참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주도권을 쥔 자가 앞으로 팔레스틴 지역에 헤게모니를 줄 것으로 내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성전 재건에 동참해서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희석시키고 민족적으로도 혼합시켜서 팔레스틴에서 지금껏 자신들이 누려왔던 기득권과 주도권을 계속 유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라는 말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러, 이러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어느 신학교 교수가 강의 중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을 살다 살아가면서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 신학생이 헬라어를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신학생에게 헬라어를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는 도덕적인 용기라는 뜻입니다. 아니오라고 해야 할 때 아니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도덕적인 생활뿐만 아니라 영적인 삶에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거절에 대한 명분을 이제 분명히 제시를 해줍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홀로 건축하리라. 이 바사왕 고레스의 이름을 내세운 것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성전 재건 동참에 대해서 고레스가 언급하지 않았다는 명분에 대한 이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홀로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야하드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유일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특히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유일성을 나타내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들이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은 여호와 신앙에 대한 순수성을 잃어버린 사마리아 공동체와는 달리 한 분이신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짐한 유일한 공동체로서의 순수성을 강조하고 그 순수성을 계속 유지해 나가겠다는 결단을 표명하기 위한 목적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세상적인 판단과 시각을 가지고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보여준 것처럼 단호하게 아니오를 외치고 그것에 대한 분명한 성경적 가치와 기준을 제시해주는 합리적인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근거가 되는 성경적 가치와 기준을 우리가 제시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고집을 부리는 사람들로 취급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경을 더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더 알아가도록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요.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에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동참하려고 했던 사마리아인들의 계획이 이제 수포로 돌아가자 이들은 이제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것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방해하되, 방해하되에 해당하는 원어는 놀라다, 두려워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방해 공작보다는 심리적인 공포심을 조장할 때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방해하되라는 라는 단어는 겁을 주어라는 말로 번역될 수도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유다 백성의 그 손을 약하게 하여라고 했는데 이것은 낙심해서 일에 대한 의욕을 상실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 절에서는 이와 더불어 페르시아의 관리들을 매수해서 이들을 통해 성전 재건을 방해합니다. 아마도 사마리아인들에게 매수된 페르시아 관리들은 그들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지속적으로 가함으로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성전 재건의 의욕을 상실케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낙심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성전 건축을 중단한 채 무려 십육 년간이나 이 일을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학개 선지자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성전 재건을 촉구하자 그들의 마음은 흥분되어서 성전 건축은 다시 시작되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마리아인들의 제안을 만약 받아들였다면 그들은 쉽고 평화롭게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쉬운 길을 버리고 어려운 길을 택하게 됩니다. 이들은 편안함과 쉬운 길을 포기함으로 얻어지는 것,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 신앙을 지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개그맨이었던 이동우라는 그 분이 결혼한 지 삼 개월 정도 되었을 때 망막에 이상이 생겨서 시력을 잃은 적이 있습니다. 이 사연을 들은 천안에 사는 사십 대 남자가 자신의 눈을 기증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동우 씨는 기쁜 마음으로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눈을 기증받지 않고 그냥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왜 그냥 돌아왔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눈을 기증하겠다는 그 사십 대 남자는 근위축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근위축증은 근육이 퇴행하면서 사지를 못 쓰게 되는 질병입니다. 근위축증이 심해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는데 몸 중에서 성한 곳은 눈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이동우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를 잃고 나머지 아홉을 가지고 있는데 그분은 모두 잃었고 오직 하나 남아있는 것마저 주려고 합니다. 어떻게 그걸 제가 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제가 들었을 때 참 두 사람 모두 대단한 사람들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최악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에게 마지막으로 남은 하나를 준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기증자가 나왔지만 이것을 거절한 이동우 씨도 참 대단한 선택을 한 것이지요. 이동우 씨는 기증을 내려놨기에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얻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그 기준이 되는 것은 바로 우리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나의 삶의 관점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에 달려 있는 줄 압니다. 나 자신이나 가정, 개인적인 욕망이나 세상적인 성공과 부귀영화에 마음이 가 있다면 롯과 같이 쉬운 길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을 바라본 아브라함은 쉬운 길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제 자신들이 선택한 일로 인해서 십육 년 동안 방해를 받게 될 것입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무기력한 삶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쉬운 길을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이 민족을 통해서 약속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 모든 신 중의 신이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이들은 지킬 수 있었습니다. 복음의 무언가를 더하는 것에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분명한 그 이유를 제시할 수 있는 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믿음을 지키며 신앙을 지키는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이 점점점 악해지면서 복음에 무언가를 더하려는 시도들이 곳곳에서 일어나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아니오라 명확하게 분명하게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 이유를 성경적 가치관과 기준을 가지고 분명히 제시해 줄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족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단 하루도 살아보지 않은 새날 주신 것에 감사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